서양에서 불교는 매우 인기 있게 되었으며 많은 책이 출판되었고 다양한 기술이 실천되고 있지만 불행히도 불교의 기본 원리가 제대로 이해되거나 전달되지 않아 큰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불교는 고타마 붓다 부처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발전한 복잡한 윤리적 철학적 운동에 부여된 이름입니다. 고타마 붓다는 일반적으로 기원전 563년에 태어났다고 믿어집니다. 체계적인 명상적 집중을 통해 그는 깨달은 존재가 되었고 자신이 새롭게 얻은 지식을 타인에게 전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의 선교 활동은 빠른 성공을 거두었으며 그는 곧 사원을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죽음 이후 승단과 불교 평신도 공동체는 크게 번영했으며 유명한 아소카 황제의 통치 기간의 불교는 지역적 운동에서 세계 종교로 변모했습니다. 아소카 자신도 승단의 재가 신자가 되어 열성적인 선교사가 되었으며 인도 전역뿐만 아니라 시리아, 이집트, 티베트, 마케도니아, 스리랑카, 버마 등의 제국 사절을 파견했습니다. 아소카 왕의 통치 직후 불교는 히나야나와 마하야나라는 두 개의 주요 종파로 분열되었으며 두 종파가 발전함에 따라 그 차이점은 더욱 커졌습니다. 주요 차이점은 대승불교는 헌신, 박티 요가, 밀교적 신비주의에 더 치우치는 반면 소승불교는 마음과 지성, 기아나 요가에 더 치우친다는 점입니다. 소승불교에서는 개인적인 해탈과 열반을 추구합니다. 목표는 아라한 또는 깨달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마하야나 불교는 아라한의 이상을 거부하며 개인적 해탈에 대한 강조가 자아와 타인, 깨달음과 세속 세계 사이의 이원적 구분을 강화한다고 주장합니다. 마하야나 불교의 보살은 자신의 영적 삶과 타인의 삶을 분리하지 않고 인류의 봉사에 삶을 바칩니다. 두 학파는 부처의 가르침을 포함하며 단지 같은 목적지에 도달하는 다른 방법을 제시할 뿐입니다. 불교가 추구하는 것은 어떤 최고 존재와의 합일이 아닌 해탈입니다. 5세기경 인도에서 훈족의 침입과 고대 유산의 파괴로 불교는 심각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7세기 마지막 인도 왕조인 하르사 왕 치하에서 불교는 일시적으로 부흥했지만 점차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슬람이 인도 북부 왕국을 정복할 무렵 불교는 대부분의 영향력을 상실했습니다. 2000년기가 시작되자 불교는 동아시아, 중국, 일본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부처님의 기본 가르침은 이 국가들의 침투의 주민들의 필요, 풍습, 신앙에 맞게 적응되었습니다.
히나야나 종파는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는 자들을 의미하는 테라바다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테라바다 불교 국가로는 스리랑카, 태국, 미얀마, 캄보디아, 라오스 등 5개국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남아시아에 위치해 있어 남부 불교 국가로 분류됩니다. 마하야나 불교 국가에는 중국, 몽골, 한국, 일본, 티베트가 포함되며 이들은 북부 불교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티베트 불교는 마하야나 불교의 일부로 간주되지만 자체적인 학파로 인정되며 불멸의 존재의 길을 의미하는 바즈라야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불교 형태는 네팔, 부탄, 시킴에서도 실천됩니다. 선불교는 마하야나 전통의 일부이지만 독립된 학파로도 인정됩니다. 부처님의 원본 가르침은 부처님 자신이 어떤 기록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가르침을 확실히 식별할 수 없습니다. 그의 가르침에 대한 기록은 그의 죽음 후 최소 400년이 지나서야 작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이 명상적 몰입의 열정을 가진 헌신적인 요기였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는 초기에 두 명의 요기인 알라라, 칼라마와 우다카로부터 명상 수행에 대한 지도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두 요기는 당시 유명했고 기아나 요가와 라자 요가를 모두 수행했습니다. 부처는 위대한 개혁가였으며 자신만의 명상 체계를 수립했지만 삼키야- 파탄잘리 체계의 영향을 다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부처님의 교리는 주로 고통스러운 존재의 미로에서 벗어나는 구체적인 방법을 보여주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는 무지가 사성제의 지식으로 제거될 수 있으며 고통이 사라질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첫 번째 진리는 고통과 좌절에 관한 것으로 이는 법이 치료제인 세상의 큰 질병입니다. 두 번째 진리는 좌절의 원인인 무지나 무의식에서 비롯된 욕망과 집착에 관한 것입니다. 세 번째 진리는 고통의 소멸, 즉 모든 부처가 따르는 규율을 통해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규율은 마음을 정화하고 해방시킵니다. 네 번째 진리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 즉 팔정도를 설명하며 제자를 고통의 영역을 넘어 단계적으로 이끌어주는데 이것이 부처님의 요가입니다. 팔정도. 1. 바른 견해, 모든 외부 현상과 인격의 구성 요소에서 무상함을 깨닫는 것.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편견 없이 지혜롭고 관용적인 바른 견해. 2. 바른 목적, 인격의 한계와 고통에서 해탈되려는 결심, 자비심을 실천하고 어떤 존재도 해치지 않으려는 의지. 3. 바른 언어, 진실성과 모든 무의미하고 거짓된 말을 삼가는 것. 4. 바른 행동, 평화와 자비심을 강조하는 적절한 도덕적 행동. 5. 바른 생계, 출가하지 않은 신자가 어떤 생명체도 해치거나 방해하지 않는 직업을 추구하는 의무입니다.
6. 바른 노력, 외부 자극에 대한 감정적 반응을 통제하는 것을 주요 수단으로 삼아 불선한 정신 활동을 막기 위한 끈기 있는 노력입니다. 7. 바른 마음 챙김, 인식의 함양, 삶과 자기 자신에 대한 예리한 관찰. 8. 바른 집중, 집중력을 키우고 의식을 내면화하기 위한 특정 기술의 실천. 8정도의 첫 번째 5가지 계율은 사회 윤리적 규율이라는 범주로 묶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은 3가지 계율은 구체적으로 요가적입니다. 부처님의 길의 요가적 본질은 아사나와 프라나야마와 같은 기술의 사용, 그리고 명상을 시작할 때 거친 대상에서 점차 더 미묘한 대상으로 대상을 교체하는 과정에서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두 체계 모두 명상에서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것이 필수적임을 강조합니다.